먹어놔. 우진이 잘 가. 우진이 잘 가. 다음 달에 맞아. <laughs> 가세요. 아, 조심하세요. 우진이 안녕.
좀 수영장 만들어 놓을게.
어, 어. 어머나. 아. 어. 오호, 잘한다, 잘한다. 최고, 최고. 오호. 오호. 와. 모고이 너무 잘한다. <laughs> 우후. 최고. 어, 맞아, 맞아. 역시 잘하네. 그렇지. 일로 가. 일로 가. <laughs> 엄마랑 너랑 가지마, 가지마.
응? 잘 먹네.
음.
아, 모건이가 바닥에 먹기 싫은가 보다, 바닥에서. 아이고, 잘 먹어.
아이야. 착해라, 모건이 착해요.
할머니. 아이고, 묶으니까 좋다. 진작에 묶을 걸 그랬네. 아이고, 모건아.
뭐라 여기 여기.
아, 할머니가 빨리빨리 안 줘.
빨리 먹어야 되는 거야?
어, 모건이 승질이 급하다고. <laughs> 엄마 갈게. 맘마 많이 먹어서 다행이다. 기저귀 가방은 있는데 제 가방이 없어서 그냥 부모님 집에 있는 출처 불명의 쇼핑백을 샀다가 제 짐을 넣고 가고 있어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이거 슬리퍼 한 번만 신어주시고요. 왁싱 해보신 적 있으세요?
네, 여기는 해봤어요.
헤어라인?
네.
오늘도 헤어라인 하시는 거죠?
네.
언제쯤 마지막으로 하셨어요?
꽤 됐어요. 결혼할 때 했었으니까.
아, 결혼하셨.
사, 삼 년, 삼, 이 년?
어, 삼 년 전에?
<laughs> 근데 제가 그 한 이후로 막 여기가 거슬려서 제가 한 적 있어요.
따로, 응. 네, 면도하신 건가? 아, 이게 면도는 하시면은 아무래도 박히잖아요.
네. 네.
단면이 날카롭게 잘린 거라.
네. 네. 그래서 나올 때마다 되게 까슬까슬 하더라고요.
맞아요.
네.
근데 이제 면도모에 좀 제일 안 좋은 게 인그로운 헤어 아세요, 언니?
아, 예, 예, 예.
그렇게 박히는 게 너무 많아서 안 뽑히는 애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
혹시 안 뽑히는 애들 있으면 쪽집게로 최대한 정리는 해드리는데 이제 그런 거 한번 설명드릴 거예요.
음, 네네. 네. 아, 네.
음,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되세요.
네. 음.
야외 식사가 체질인가 봐.
그리고 우리가 지금 다 보여가지고 지금 먹으니까 좋은 것 같아. 그치?
음.
얘도 저기가 있어. 관전기가 있고요.
있지, 나 닮았는데.
이게 들어. 이 맛을 한번 보면 다시 또 계속 또 먹게 돼.
발 올려. 뭐 밥상머리에 발, 발 올리는 거는 좋지 않아. 먹거나. 응?
내가 안 오는 것만 해도 고맙다 여기서 뭘 말해.
뭘 더 바래?
왜 일로 갈 생각을 못했지 우리가? 그렇지?
목원이 있었으니까.
목원이 있으면 더 일로 가기 이뻤지. 아. 제가 차 키를 놓고 내렸는데 차가 그대로 잠긴 거예요. 그래서 머리가 하는 내내 걱정했는데 보험회사를 부르면 열어주신다고 해서 보험회사 불러서 해결을 했어요. 뭐야? 어디가? 아니야! 안 돼! 안 돼! 안 된다고. 너 엄마 장, 장난치는 거지 지금?
우산을 밖에 놨다.
저기도 애기가 있다 보거나.
돌잔치야.
응.
음, 여자, 남, 여자.
남자애.
아, 남자. <laughs> 어, 아까 멀리서 당연히 여자겠지 했다가 가까이서 보니까. 뭐 애기 것만 샤워에 하시더라도 뭐
이거다 내가 본 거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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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건이? 여기 앉을 거야? 무건이도 앉아. 잘 어울려.
응.
너무 어때? 응? 좋아해? 어.
볼까 여보 여보. 헤어도 이쁘다. 깔끔하고.
엄마 업었어?
어, 너무 힘들어가지고.
어?
저렇게 깔끔하다.
그지? 엄마 아깝게나 얘기나?
모가이 나중에 나올 때 포대기 갖고 나와야 될 것 같아. 그치?
엄마, 엄마 또 나와.
이쁘다.
색깔이 조금 오묘하고 요즘 이런 노방 프린트라고 하는데 요게 조금 유행이긴 하거든요.
응. 아, 이쁘다.
한복에도 많이.
먹으나?
근데 모건이 아기 의자에도 앉혀놔도 되겠다.
응.
식당 같은 데 가면.
한 번 안 쳐봤어. 저번에.
잘 안
엄마 아빠랑 갔을 때, 어.
아니, 마스크 잘 쓰면은 이마트 같은 데 의자는.
응. 그니까. 아, 거긴 안 앉혀봤어. 쇼핑카트 말하는 거지.
음,
응, 거긴 안 앉혀봤어.
거기는
나도 좀 그래. 손으로도 많이 만지니까.
아니, 만지는 게 아니라 마스크를 쓰고 있어.
그치. 사람도 많고.
음.
응? 그래? 모건이도 그래? <laughs>
나다다다다다다.
엄마 보세요. 모건아.
모건이
모건이?
맛있는 냄새가 나네? 맛있는 냄새가 나네?
네. 감사합니다.
이런 거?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어디 있어? 모건이 저기 들어갔다. 안방.
아, 너무 많아, 국이.
아,
맞아.
아, 국이 많아.
엄마 진짜 맛있다.
우리 집에 제일 매운 반찬인 거야.
그 쓱 편의점 뭐지 이름?
이집 가서. 이마트.
아, 이마트 이십사 시.
음.
그 옆에요.
더 덜어줘야 것 같은데.
아니야. 있는 거 많잖아. 어, 엄마.
응. 그러니까.
파란 하늘, 파란 하늘 꿈이 우리 푸른 언덕에 아기 연소 여럿이 우리 듣고 가나요 차라는 백을 굴러 잔뜩 징글이 날 굴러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은딘 생일 축하합니다.
불어.
엄마 올게. 어. 감사합니다.
어머니 인사해.
감사합니다.
고개 숙이는 거 싫어해.
자기 아니래.
고개 숙이는 거 싫어해?
감사합니다.
빨리 그냥 보래. 가져갈 건데. 우와.
맛은 있네.
그래?
어,
고구마빵? 밤빵은 많이 들어봤는데. 설교 사 개월 기다렸어.
기다려.
사 개월. 하이피코 사 개월, 당근 삼 개월.
응?
똑똑이도 물고 싶어.
신청해.
근데 카니발도 안 돼. 그거는 그게 확실히 있는 것 같아. 그거 들어가서 생각해보면 일 년 한 달에 육만 원이면 일 년이면 칠십이만 원.
음, 귀여워.
음.
정도는 아니야 사실.
아, 안 될 것 같나 봐. 그렇지! 그렇지!
으, 으, 으.
형, 형부가 힘들어 보이는데.
<laughs>
좋아.
생일 때는 저녁에 국수 먹는 거야.
왜?
길게 살으라고. 오래오래 살으라고.
맛있겠다.
음.
이거 옷 어디 거야?
조용히 해. 나 생일이야.
오늘 아니잖아.
건들지 마. 생일 주간이야. 건들지 마.
옷 진짜 멋있어. 옷 제가 이상해서 피 흘렸어요.
음, 맛있어, 엄마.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왼쪽에 있나?
들어갔나 보다. 이제 없다. 발판 사고 싶은 거 있었는데 없어졌네. 이거 노란색 너무 이쁘다. 흰색만 봤었는데 괜찮네. 근데 세탁실에 할 거라서 잘 안 보이니까 노란색 이쁘면 뭐해. 오빠 이거야.
그래? 하나, 어, 하나 사.
발판 이쁘지? 어때?
괜찮아, 하나 사.
하나 사? 두 개 사면 안 돼?
어,
이게 이뻐, 이게 이뻐?
오른쪽.
이거? 그치? 이걸 하나 사.
응.
두 개 사고 싶지만 하나 사.